아, 여기가 이제 만리장성이고, 현재 위치가 어디지? 네. 현재 위치가 이쪽이네. 어, 저쪽에서도 웨스트 게이트. 어, 저쪽으로 그냥 쭉 가야겠다. 일단 가보자. Let's go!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올라갑니다. 야, 저건 뭐야? 진짜 말인가? 얘네 진짜 말인가? 가만히 있지? 어, 진짜 말이네? 어, 얘네 뭐야? 그니까, 어. 어. 가자, 가자. 어, 가자. 저기 위에 만리장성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진상림이라는 만리장성이고 가장 깁니다. 개방된 곳 중에서는 가장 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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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리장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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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리장성 왔습니다. 어, 여기는 넓네. 어제랑 다르게. 여기가 중간이니까 이쪽 끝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갔다 올까, 이렇게. 풍경은 또 역시 너무 예쁘다. 게임 속에 들어온 느낌이야. 그 막, 아, 옛날 아이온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여기는 좀 어제보다는 뭔가 길도 잘 깔아놨는데. 아, 야, 경사가 왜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거의 구십 도야. 아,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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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 어제랑 또 느낌이 달라요. 여기 이쪽 있지. 이쪽 아예 난간이 없어. 경사가 거의 구십 도야. 여기 약간 여기 좀 더 문화 유적지 같은 느낌이야. 진짜 게임 속 같아. 아, 아, 으, 으, 아. 그냥 떨어지면 진짜 번지점프야. 아, 과연 차이나. 어, 여기는 그리고 길이 사람들 많이 사진 찍는 데만 좀 길이 잘 돼 있고, 이런 데 오면 다 이렇게 돼 있어. 어. 아, 아, 가자. 아, 그니까. 와, 근데 경치는 뭐. 여기는 외국인이 많다. 신기해. 와, 여기 그냥 떨어지면 끝이야. 과연 이거 중국은 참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이 뭔가 이 안전장치에 대한 게 그냥 사람 한 명 떨어지면 떨어지는구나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어, 떨어져 보자고요. 여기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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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보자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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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여기가 오히려 진짜 어제보다 더, 그러니까 어제는 약간 좀 산에 넘는 느낌이었고, 여기는 진짜 만리장성이 쭉 이어진 느낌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만리장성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게임 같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와, 진짜 여기도 그림 같네. 여기도 노을 질 때 진짜 너무 이쁘겠다. 야, 근데 나 궁금한 게, 야, 굳이 여기다가 만리장성 안 쌓았어도 산이 높은데 여기 어떻게 침략해 오냐, 여기를? 산 넘어서 온다고? 야, 힘 다 빠지겠어. 여기는 말 타고는 절대 못 넘어올 것 같은데. 어. 이거 약간 그냥 진짜 조금 자기 그거 과시하려고 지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요즘으로 치면 대리석 아파트 같은 느낌이지. 아. 아. 어? 이거 뭐야? 어? 누가 가방을 두고 가셨네? 야, 진짜, 진짜 배근데? 어. 이거, 야, 누, 여기다 누가 일부러 좀 시험하는 거 아니야, 약간? 어, 어, 어. 아무도 없, 없, 없지? 어. 그러니까. 여기도. 그러니까, 사람은 일단 없는데. 밑에? 아무도 안 계신데? 근데 누가 잃어버렸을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아, 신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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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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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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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제보다 오늘은 조금 아직 좀 덜, 아니면 위에 내복을 하나 더 입어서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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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는 아직 어, 반대쪽 코스 중에 짧은 데야. 어, 여기가 좀 많이 길어요. Oh my god. 야, 저, 야, 저분들 조난당하셨어. Hi. 어, are you okay?
Yeah.
아, you, you want to go?
Ah, the Korean guy.
야, Korea, Korea.
Korea?
아, Korea.
How do you get there?
아, you, you want to upstairs here?
Yeah.
Oh my gosh, oh my gosh. Okay.
Oh no.
어, you, you, why you here? Why you downstairs? Why?
We, we don't know. We don't know.
You don't know? Are you 흉노족? 침입자들인가? 이거 어떻게? Okay, you give my my hand.
No, no.
아, no, no, no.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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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Where is the entrance?
Entrance, 어, 아, go, go there. But, 어, but 저기 막혀 있는데?
Are you going there or there? You there or there?
I'm, I'm start there.
Ah, okay. So you're the okay.
Okay, okay.
We are we start there and we go there.
아, you start there.
And we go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where are you from?
Spain. Germany.
아, Germany. 아, very nice. I love Berlin. Thank you very much. 아, Berlin. I love. Okay. Thank you, thank you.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Bye bye.
야, 조난을 당하셨네. 야, 만리장성을 올라왔는데 저분은 지팡이까지 왜 이렇게 안쓰러워 보이냐? 아, watch out, watch out! Be careful. 어. 아, 이게 뭐야, 진짜. 아니, 만리장성을 와서 왜 옆에 산길로 걸으시는 거야? 미치겠네. 어. 근데 어디, 왜 내려오신 거야, 저분들은? 음. No visitor? 여기는, 여기는 아니고. 아, 여기서부터 못 가는 것 같은데? 어, 여기 military zone이네. Military zone. 여기서부터가 못 가는 길이, 확실히 못 가는 길 같네. 어, 어, 이렇게 좀 길이 안 좋네. 어, 여기, 여기까지가 민간인이 올 수 있는 이쪽 끝인 것 같아. 이제 반대쪽 끝으로 한번 가볼게요. 야, 근데 지금 잠깐만. 야, 쟤, 쟤네들 어디서 온 거야? 왜? 뭐야? 어? 아니, 여기가 끝인데, 어, 어, 어떻게, 뭐야? 어디서 왔어? 여기는, 어, 아니, 괜히 지팡이를 든 게 아니었어, 젊은 친구가. 그러니까, 어디 개구멍, 근데 여기 개구멍도 없는데. 어. 이제 아마 저쪽 끝까지 십 킬로미터 정도니까 저기까지 한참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가자. 차마대에서부터? 야, 얘네가 진짜 만리장성 국토를 하고 있네. 이거 약간 드래곤볼에서 손오공이 계향신 찾으러 갈 때 가는 그 길 같다, 약간. 어. 가방도 아직 그대로 있어. 어, 뭐야. 아, you, you, you don't, you, you, you don't found way?
No, we didn't fall.
You didn't?
No.
Okay, okay, okay. Are you okay?
We're okay.
Yeah, 야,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High five.
그래, 그래, 그래. 아, 수고했어요. 아, 수고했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축하해요, 축하해요. 아, very nice. 야, 짜요, 짜요. 그니까, 그니까.
We're good now.
Very good. 아, 뭔가 감동실하네. 저 조난당한 친구들도 이렇게. 어. 어. 가자, 가자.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어, 뭔가 대화하면서 걷고 싶긴 한데, 주, 독일 친구들이 영어를 잘해요. 그리고 독일 친구들 약간 좀 철학적이야. 깊은 얘기를 하게 된다고. 그러면은 대화가 안 되고 나 혼자 또 멍청하게 웃기 때문에 어, 빨리 갈 길을 가는 게 낫습니다. <laughs> 저 친구들, 어, 가자. 아, 방송, 그러니까. 가자, 가자. 대충 또 뭐 Guten Tag 한 다음에 뭐 여기 왜 왔어? 며칠 왔어? 어, 뭐 차이나 좋아? 뭐 베를린 어디 가봤어? 서울 와봤어? 이거 몇 번 물어본 다음에 할 말 없어서 어색해집니다. 아, 이럴, 이럴 때 빨리 가야 돼. 그러니까 어. 좀 더 나가면 무슨 뭐 불고기 먹어봤냐 이런 거 하겠지. 비티에스 아니야, 케이팝 아니야, 뭐 이런 거. 거기까지야. 딱 거기까지야.
사진 스팟이 있다고? 근데 여기는 그냥 다 사진, 어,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어, 진짜 말도 안 돼. 어. 아, 예. 어. 어제랑은 또 느낌이 확실히 달라. 와. 만리장성 진짜 저 멀리까지 다 있네. 와, 미쳤다. 근데 진짜. 여기에는 호랑이는 없겠지? 어. 뭔가 호랑이도 솔직히 여기서 살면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워낙에 방대해가지고 여기는 솔직히 민간인은 이쪽으로는 아예 안 다닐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멧돼지는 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호랑이 안 살라나? 니야마 니야마. 야, 한 걸어. 한 걸어. 니야마 니야마. 야, 욘사마 같은 느낌이 나나? 음. 여기는 펴, 그냥, 어, 길이가 십 킬로미터래요. 십 점 칠 킬로미터. 어제보다 두 배 정도 많아요. 아, 저길로 올라오는 길이 또 있구나. 오케이, 가보자. 이쪽 길로 갔다 다시 올라와서.